자, 봐보자. 얘는 선생님이 이거는 물리 입사각, 뭐 반사각, 막 굴, 굴절각 뭐 그런 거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선생님이 우선 요거는 그냥 아는 범위에 대해서 다시 해볼게. 왜냐면 봐봐, 여기가 어떻게 돼? 이렇게 들어가. 이게 어떻게 입사각이야. 입사각이 어떻게? 얘는 입사하고 이게 세타 원이야. 근데 이거만큼 어떻게 된다? 이거만큼 세타 투가 어떻게 굴절이 더 된 거야. 삼분의 사만큼 더 꺾어졌으니까 이게 그대로 뻗으면 이렇게 돼. 그럼 어떻게? 얘가 여기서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이렇게 이쪽으로 간 거야. 알겠지? 더 꺾여서 간 거야. 근데 가만히 봐봐. 얘가 빛이 입사한 얘가 세타 원이 삼분의 이지? 그러니까 삼분의 이야. 저기 사인은 선생님이 마주보는 각이라고 그랬어. 마주보는 각 삼분의 이란 말이야. 알겠지? 근데 봐봐. 니네가 딱 봐도 어떻게 돼? 세타가 더 어떻게, 얘는 저기 굴절각이야. 얘는 봐봐. 여기 어떻게 세타 투지? 근데 세타가 얘보다 얘가 더 작아졌지? 그러면 이 높이가 어떻게 되겠어? 더 작아지는 거야. 알겠지? 그럼 봐봐. 원래 사인 삼분의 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굴절률이 삼분의 사라고 그랬지? 삼분의 사를 하면 더 커지는 거지. 알겠지? 더 커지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이쪽으로 해갖고 어 커지는 거야. 얘는 아니야. 그러니까 삼분의 이에서 뭘 곱하면 되는 거야? 사분의 삼을 곱하면 되는 거야. 역수로 곱하면 어떻게 돼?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야. 없어지고 없어지고 여기 이분의 일 된다 이거야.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얘는 사이, 사인이야. 사인은 마주보는 거 구하는 거야. 빗변분의 이분의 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이분의 일인 거야. 답은 어떻게? 얘는 이분의 일이야. 좀 알아도 뭐냐면 정리를 하자면 선생님도 오랜만에 하네. 알겠지? 자, 얘가 어, 딱 기준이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꺾여. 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꺾여. 알겠지? 여기 어떻게? 입사각. 알겠지? 여기가 굴절각. 알겠지? 대안대. 됐지? 그 다음에 요거의 사인은 어떻게? 사인은 선생님 높이라고 써. 이거분의 이거. 알겠지? 빗변분의 높이야. 알겠지? 얘, 얘는 각도 여기 기준으로 해갖고 어떻게? 빗변분의 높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얘는 어, 얘가 삼분의 이 나왔어. 어, 근데 여기 딱 봐도 어떻게 돼? 높이가 점점 작아지고 있지? 작아져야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역수로 곱하면 돼. 굴절률에다가 역수를 곱하면 돼. 어떻게 돼? 역수로 어떻게 돼? 삼분의 사를 곱하면 돼. 알겠지? 아, 아, 삼분의 사의 역수니까 사분의 삼을 곱하면 되지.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 된다. 됐지? 자, 선생님이 지금 중간에 어, 끊고서 했어. 뭐냐면 거기 삼십 분이 벌써 됐네. 알겠지? 자, 다시. 그 다음에 일반각을 구하고 이제 다 왔어. 아, 지겨 죽겠어, 씨. 자, 봐. 아, 일반각을 구하고 어느 사분면인지 구하시고 그랬어. 자, 봐봐. 삼백, 얘는 천사십 도야. 천사십 도니까 어때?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곱하기 어때? 얘는 삼 하면 된 것 같은데 삼 하면 어때? 아, 삼 하면 얘는 천팔십 도네. 천팔십 도야. 그러니까 좀 오버하지. 그러니까 어때? 얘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오버하는 것만큼 빼주면 되잖아. 천사십 도니까 사십 도 모자르잖아. 그러니까 삼백육십에서 사십 도 빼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아, 나 일반각 말하는 거야. 일반각 이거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어때? 얘는 이, 얘는 삼백사십 도니까 삼백이십 도야. 알겠지?
이해 가나 안 가나? 됐지? 삼백이십 도. 그러니까 어때? 몇 바퀴, 몇 바퀴 플러스 삼백이십 도야. 그러니까 사, 사분면. 자, 얘는 이거 봐봐. 이거 거꾸로 간 거잖아. 거꾸로 갔으니까 다시 정위치로 가. 정위치로 육분의 십이 파이가 어떻게? 아, 얘는 한 바, 아, 한 바퀴야. 한 바퀴를 돌려봐. 그러면 육분의, 한 바퀴니까 두 바퀴 돌려봐. 이십사 파이지? 두 바퀴 돌리면 마이너스야. 또 한 번 더 돌려. 육분의 삼십육 파이지? 삼십육 파이라니까 어때? 아, 딱 떨어지네. 육분의 파이만큼 딱 떨어지네. 얘가 특수각이야. 그러니까 얘는 어때? 이엠 파이 플러스 어때? 육분의 파이 하면 얘가 일반각 표현하는 거야. 되지? 된 거야. 맞, 맞겠지? 자, 음, 이엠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아, 맞네. 됐고. 자, 다음. 자, 이십일 번 봐보자. 이십일 번. 어, 아, 이십 번이구나. 자, 동경일치대. 동경일치하면 선생님 빼면 저기만, 어, 몇 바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동경일치대 빼면 어떻게 돼? 이엠 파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봐봐. 사 세타랑 어떻게 세타랑 동경일치된대. 그러니까 큰 게 사 세타 빼기 어떻게 세타가 어떻게 된다? 이엠 파이다 이렇게 푸는 거라고. 그럼 삼 세타는 어때? 이엠 파이다. 알겠지? 그럼 세타는 어떻게 된다? 어떻게? 삼분의 이엠 파이다. 알겠지? 근데 세타 구했지? 그럼 하나씩 넣으라고. 여기 정수잖아. n은 영 넣어봐. 영이야. 돼, 안 돼? 여기 안 속하잖아. 알겠지? 세타는 어디서 어디 사이라는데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 사이야. 그러니까 이 사분면이야. 알겠지? 그러면 영 넣었어. 안 됐어. 일 넣어봐. n이 일 됐어. 일 넣었어. 그럼 어때? 일 넣으니까 어때? 얘는 삼분의 일 넣으니까 삼분의 이 파이네. 삼분의 이 파이니까 어때? 백이십 도네. 맞아 안 맞아? 맞네. 알겠지? 그 다음에 n이 이 넣어봐. 이 넣으니까 어때? 얘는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야. 어때? 삼 사분면이야? 아니야. 알겠지? n이 삼 넣어봐. 삼 넣으니까 어때? 얘는 이 파이야. 아니야. 알겠지? n이 사 넣어봐. n이 사 넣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n이 사 넣으니까 어떻게 돼? 얘는 n이 사 넣으니까 삼분의 팔 파이야. 알겠지? 선생님 지금 뭐하고 있냐? 할 필요가 없지? 왜? 에, 세타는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 했으니까 이게 답이네. 아까 그거 뭐 나왔어? 요거 알겠지? 삼분의 어, 이 파이. 알겠지? 됐지? 삼분의 이 파이 됐고. 자, 어, 요거 됐고. 이, 이, 봐봐, 보자. 선생님이 요거 나오면 무조건 제곱하랬어. 일 플러스 이 사코. 알겠지? 자, 이렇게 해도 이제 설명 되겠지? 얘는 사분의 육이네. 됐지? 이분의 삼. 됐지? 이 사인 코사인은 이분의 삼이니까 넘어가니까 어때? 이분의 일. 됐지? 예, 사인 코사인은 어떻게 돼? 얘는 사분의 일이야. 알겠지? 자, 얘 구하래. 이거 어떻게 해? 사분의 일 역수야. 사야. 왜 그러냐면, 자, 봐봐. 탄젠트를 좀 계산해보자. 탄젠트는 코사인 세타분의 어떻게? 일이지. 얘는 탄젠트 역수야. 사인 세타분의 일이지. 이걸 구하는 거지. 그럼 이걸 통분해봐. 얘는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야. 그럼 요거 하니까 어떻게? 사인이야. 요거 하니까 어떻게? 얘는 어 어떻게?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코사인의 사인이지. 그 다음에 어떻게? 얘는 사인분의 어떻게? 코사인이지. 역수하니까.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 곱하니까 사인의 제곱이야. 이거 코사인 요거 곱하니까 어떻게? 얘는 코사인의 제곱이야. 결국 뭐야? 내가 구하는 거는 아, 사인 곱하기 코사인의 역수를 구하는 거구나. 근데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 사분의 일로 나왔어. 그러니까 역수 구하니까 사가 답이다 이거지. 됐지? 자, 이십이 번 봐보자. 이십이 번 다음 중 나타낸 동경에 위치한 사분면이 다른 하나는 구하면 되지 이거. 그지? 다른 하나는 어, 야, 삼백육십 도 더해봐. 그러면 칠백이십 도 더해봐. 그러면 이 칠백이십 도 더하니까 두 바퀴지 빼면 되지? 이백 도야. 삼, 사분면. 자, 얘도 오백이십 도야. 삼백육십 도 더해봐. 삼백육십 도, 칠백이십 도 더할게. 칠백이십 도 더해봐. 더하니까 세 바퀴 돌린, 어, 세 바퀴, 두 바퀴 돌린 거지? 두 바퀴 돌리니까 얘는 몇 도야? 이백 도네. 알겠지? 얘도 이백 도야. 됐지? 자, 얘도 이분의 파이, 얘는 육분의 오 파이인데 여기다가 어떻게? 육분의 어, 십이 파이를 더하자. 이거 한 바퀴 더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봐. 그럼 어떻게? 육분의 칠 하니까 육분의 칠 파이지? 어떻게? 아니지? 뭐냐면 여기 삼 번이네. 얘는 백팔십 도 넘어가잖아. 아, 백팔십 도 넘어가고 이백 도 맞나? 선생님 여기 백팔십 도 해볼게. 그럼 어떻게? 약분하니까 삼십 도, 육, 칠, 삼, 이십일, 이백십 도잖아. 아니잖아. 이십이 번에 어떻게? 이십이 번에 어이씨, 빨리 틀렸어. 이백 도 아니었어? 잠깐만 다시 해보자. 마이너스 어떻게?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야. 선생님이 육분의 십이 파이 한 바퀴를 더한 거야. 십이 파이야. 그럼 어떻게? 얘는 육분의 어떻게? 칠 파이야. 됐지? 어. 아, 사분면이 틀린 거. 선생님이 이백 도가 나와야 되는지 알았어. 미안해. 그러니까 어떻게? 얘는 삼, 사분면, 얘는 삼, 사분면 이백십 도지. 그러니까 어떻게? 삼, 사분면. 됐지? 어. 됐고. 자, 삼분의 사 파이는 어떻게? 얘도 삼, 사분면이네. 알겠지? 삼, 사분면. 왜? 백팔십 도만큼 갔고 삼분의 파이만큼 갔으니까 어떻게? 얘는 어. 뭔지 알겠지? 아유, 아파. 자, 이백오십 도야. 알겠지? 얘도 어떻게? 삼, 사분면. 근데 사분의 십이, 야, 사분의 십일 파이는 딱 봐도 어떻게? 사분의 십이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만큼 모자란 거지? 사분의 십이 파이는 어떻게? 사분의 십이 파이는 어떻게? 사분의 팔 파이가 한 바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어, 사분의 팔 파이, 그 다음에 어떻게? 사분의 십이 파이는 어떻게 된 거냐? 아, 계산을 해보자. 자, 봐봐. 선생님 이렇게 할게, 그냥. 사분의, 어, 사분의 팔 파이 플러스 어떻게 돼? 사분의 삼 파이지? 어, 사분의 삼 파이네. 어, 그럼 어떻게? 한 바퀴고, 알겠지? 한 바퀴도 사분의 삼 파이는 어떻게? 여기 있겠네, 여기. 알겠지? 얘는 어떻게? 아, 사분의 파이가 사십오 도니까 여기는 백삼십오 도 있겠네. 백삼십오 도. 알겠지? 그러니까 이 사분면이다. 됐지? 자, 이십이 번 됐고.
어, 다 왔어. 이제 집중력이 흐려져. 아, 씨발, 내가 이건 뭐 하고 있는 건지. 아, 존나 빡치는데. 너네 시험 잘 못 보면 뒤질 줄 알아, 진짜. 자, 이십삼 번 봐봐. 얘는 계산하는 거야. 뭐 어떻게 통분해야지. 그러니까 어떻게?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그 다음에 어떻게? 코사인 제곱, 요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사인에 어떻게? 일 마이너스, 어, 사인. 그럼 계산해봐. 얘는 코사인 어떻게? 사인 플러스 사인 제곱이야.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의 코사인. 계산하니까 어떻게? 이거랑 이거랑 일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일 마이너스 사인이야. 일 마이너스 사인이야. 코사인이야. 없어지니까 어때? 코사인분의 어때? 일이다. 이게 답이야. 됐고. 아, 이제 다 왔어. 아이씨. 아, 지금 이거 끝나고 술 한잔 해야겠다. 맥주는 버드. 아, 야, 어깨 졸라 길려. 아, 어깨 뭉쳤어. 아씨. 어깨 주물러라. 자, 이중이 잘 봐라. 자, F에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니네만 듣겠지? 설마 다른 놈은 안 듣겠지. 뭐 문제집도 없는데, 그지? 문제집 선생님이고. 받은 거. 자, 이거 봐봐. 이거 뭔 소리야? 주기가 이분의 파이란 소리야. 주기가 이분의 파이란 소리야. 그럼 주기 찾으면 돼. 주기 봐봐. 원래 주기 이 파이를 사로 나눠서 어, 이분의 파이 맞네. 그러면 기-, 기역 합격. 자, 원래 주기를 어떻게? 이 파이를 어, 여기, 여기 사분의 일이지? 사분의 일로 나눠. 그러니까 어떻게? 팔 파이야. 아, 어떻게? 틀렸지. 니은 틀렸고. 지금 원래 주기를, 원래 주기가 어떻게 돼? 원래 주기, 탄젠트의 원래 주기는 어떻게 돼? 파이야. 파이를 이로 나눠. 어, 이 원래 이분의 파이 맞아. 디귿 맞고, 기역 디귿 맞다 이거지. 사 번. 이렇게 된다 이거지. 자, 됐고. 그럼 여기서 어려운 거 어떻게 돼 있어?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선생님 풀던 거 어디야? 어, 어려운 게 뭐가 있을까? 어. 아, 요것도 어렵지는 않은데, 근데 니네가 어렵지. 그지? 어렵지는 않은데, 할만해. 할만하고 어때? 당연히 시험에 낼만해. 알겠지? 요거 십이 번 해야 되고, 십이 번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잠깐 쭉 둘러보니까 요거 봐봐. 요거, 요거는 십칠 번은 어렵, 이것도, 아, 내 입장에서 얘기하니까 좀 그렇다. 어, 아무튼, 그래, 어렵다 쳐. 좌표 표현은 꼭 하고, 알겠지? 어, 이것도 낼만해. 알겠지? 그리고 입사각, 반사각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뭐 굴절각 뭐 몰라. 물리를 했으면 좀 편할 수 있었는데 선생님 이걸 요거를 좀 봤어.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 지금 선생님이 해본 거야. 어, 이거 좀 따져봐. 알겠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각을 마주보는 게 사인이야. 알겠지? 각을 마주보는 게. 그러니까 각을 마주보는 게 어떻게 되는 거야? 삼분의 이, 삼분의 이가 나오는데 얘는 어떻게 해? 이거보다 더 꺾여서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해? 이 폭이 점점 작아지겠지. 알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사인이 어떻게 돼? 더 작게 나와야 돼. 근데 봐봐. 삼분의 이에서 삼분의 사를 곱하면 커지지. 어떻게 역수를 곱해야 되는 거지. 알겠지? 이거는 어, 물리를 보면 아마 어, 그런 식으로 어, 꼭 규칙으로 아마 돼 있을 거야. 선생님 기억에는 뭐 사인 뭐분의 사인 뭐분의 막 이딴 게 있었던 것 같아. 아, 그런 거가 있었던 거 말로 기억이 나. 알겠지? 우선 나중에 하고. 자, 요거 십팔 번은 뭐 중요하지는 않아. 근데 한번 교과서에 나왔나 봐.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어, 그리고 나머지 여기서는 중요한 거 없어. 이거 다 계산이야. 알겠지? 계산이니까 열심히 해라. 선생님 수업 끝. 아씨, 한 시간 걸렸다. 한 시간. 이거 렉도 걸리고.